할렐루야. 오늘 시간에는 하늘문이 열리고 찾아온 천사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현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신앙인들에게 많이 지금 어려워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재정과 물질적인 고통이지요. 그래서 성도들뿐만이 아니라 근래에 찾아왔던 주의 종들도 이 교회의 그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극심한 그 고통을 겪고 있는 모습들을 이렇게 대하면서 마음이 아픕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어디까지 몰렸었냐면요. 이제 도저히 전후 좌우 다 막혀서 이제는 두 손 두 발 다 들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몰렸었던 때가 있었지요. 제가 교회 개척했을 때가 IMF 때였었거든요. 그런데 나가서 열심히 전도해도 이 들어온 성도들이 실제적으로 헌금을 하는 성도들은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그런데 나가야 될 관공서 여러 가지 요금과 통신비라든지 또 교회의 월세라든지 이런 어떤 일반적인 생활에 들어가는 돈이 있는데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었어요. 그리고 문제는 대출을 받았는데 가지고 있는 집에 이 은행에 <clears throat> 대출을 청구해서 매달 그 이자를 냈어야 되는데 그런 걸 이제 내지 못해서 아주 막다른 골목에 이렇게 지금 다다를 때가 있었지요. 그래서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었습니다. 어느 정도까지였냐면요. 바로 여러분 월세를 못 내도 10개월 동안 못 냈었어요. 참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월세를 10개월 못 냈었고 자동차도 그때 당시에 중고차로 티코라고 하는 아주 작은 경차를 몰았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그 기름이 없어가지고 참 이렇게 애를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중고차로 80만 원의 티코를 사가지고 제가 6년을 타고 다녔거든요. 왜 그렇겠어요? 돈이 없어서이죠. 그런데 그것이 어떤 때가 되어지다 보니까 이 막다른 골목에 다다른 느낌이었어요. 이제는 더 이상 그 재정의 어떠한 이 물질적인 부분으로 인해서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더라고요. 근래 찾아왔던 몇몇 성도들이라든지 또 주의 종이 현재 그런 상황이 처해 있는 모습을 보면서 참 오늘 내가 이 영상을 좀 찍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 그런 상황 속에서 제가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정말 간구하는 기도, 금식하며 간구하며 철야기도 했던 때가 생각이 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늘의 문을 여시고 천사를 보내주셨거든요. 여러분, 성경에도 보면은요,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그 나그네로 변장한 세 천사를 그렇게 영접하는 내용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죠. 성경에 보면은 우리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실 때에 그 믿음의 그릇이 되어질 만한 그 마리아에게 그 천사가 나타나서 바로 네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또 얍복강 나루터에서 그 야곱이 그 씨름했던 대상이 누구였겠어요? 다 우리가 여러분 부지 중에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고 하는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것이 합당하다고 여길 때에 하늘의 문을 열고 하늘의 천사를 보내주실 줄 믿어야 합니다. 저도 그랬어요. 저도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극심한 어려움 처해 있는 성도나 주의 종 꼭 그럴 때에 내가 지금 믿음의 길, 정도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맞는가, 그걸 여러분 잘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가 그 같은 상황 속에서 내가 인생이 목마를 때, 힘이 들 때에 하나님께서 부지 중에 천사를 보내줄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히브리서에 그런 내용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바로 히브리서 1장 바로 14절에 보면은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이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모든 천사는 구원 얻을 그 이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기 위해서 우리에게 보내주신다고 했습니다. 제가 극심한 어려움으로 이제 마지막 교회를 문 닫기 직전이었습니다. 재정이 그만큼 어려웠어요. 버틸 힘이 없었을 때에 마지막 제가 하나님 앞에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제가 하나님 40일 작정 철야 기도를 하고 그리고 이 재정의 문제를 해결이 안 되어지면은 저는 교회 문을 닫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바라봅니다 하고서 작정 철야 기도를 40일 들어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추운 겨울이었어요.
그러나 돈이 없어서 바로 이 난로 같은 거라든지 온풍기를 틀지를 못했고 두꺼운 패딩을 뒤집어 쓰고 의자에 무릎을 꿇고서 철야 기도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40일 기도 후에 아무런 이 재정에 대한 문제가 해결이 되어지지 아니하면은 이제 교회에 그 문을 닫아야 되겠다. 주인이 참 좋으신 분이었지만은 그렇게 여러분 1년 가까이 월세도 내지 못하고 관공서 요금도 내지 못하고 그러니까 얼마나 또 답답하셨겠어요. 그래서 낮에는 전화해봐야 제가 받지를 않으니까 밤 새벽 아마 2시인가에 이렇게 또 전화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분 나름대로 저 같은 세입자 두어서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저도 그렇게 막다른 골목에 갔을 때에 하나님께 작정 기도를 들어갔죠. 그렇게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저에겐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때의 시간이 바로 하나님께서 내 영이 깨어나는 시간이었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이었고 하늘의 문이 열리기 위한 하늘의 세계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기 위한 그런 하나님 과정이었구나. 요즘 그것을 제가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였다고 지금은 감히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때 기도를 하면서 이제 마지막 날이 되어졌을 때였어요. 마지막 날이 딱 되어졌을 때 하늘의 문이 탁 열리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내가 오늘 너에게 천사를 보내주겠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그렇게 뚜렷하게 그 외적인 음성으로서요 그렇게 들려왔을 때에 저도 처음으로 그런 음성을 들었거든요. 그때 당시가 얼마나 기쁘고 놀라웠는지 몰라요. 그래서 아내에게 가서 내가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우리 집에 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천사를 보내주겠다고 하셨어. 그렇게 말을 했고 나와 우리 집사람은 흥분된 마음으로 사택에서 우리 집에 찾아올 천사를 기다렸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천사가 오지 않으니까요, 흥분된 마음이 좀 가라앉았고 그때로는 그것이 의심이 되어지기도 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음성 들은 거 맞는 건가? 너무 힘들어서 이와 같은 것을 그런 소리를 들었나? 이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신 것이 아니었나? 이것이 의심이 되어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오후 1시 정도쯤인가 제가 생각할 땐 그랬습니다. 한 성도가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우리 아이가 지금 많이 아프니 병원에 가기 전에 바로 교회 앞에서 목사님께 기도받고 싶어요. 마음에 회의가 오고 의심이 들어서 그런 상황 속에서 그런 전화를 받고서 바로 사택에서 교회까지의 거리가 한 10분 정도 거리였는데 내가 가서 성도 기도해주고 오겠다고 아내에게 얘기를 하고 집을 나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교회에서 찾아온 성도의 아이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를 해주고 바람을 쐬고 집에 돌아갔죠. 그런데 한 서너 시간 후에 아이 엄마 성도가 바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한 봉투를 내밀었는데요. 그가 내민 봉투를 주고 돌아갔을 때에 그 봉투 안에는 우리의 교회 재정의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큰 수천만 원의 물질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의 오병이어, 이런 것을 경험하고 맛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구나, 이거를 알 수가 있는데 제가 그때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돈으로 그동안 밀렸던 관공서 그 요금 다 냈고 월세 다 지불했고, 그리고 은행 대출로 받았던 그 밀려있던 그 모든 돈들 다 해결을 하고, 그리고 그 자매를 만나서 물어봤습니다. 도대체 그 큰 돈이 어디에서 있었던 거예요? 물어봤죠. 그랬더니 놀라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자매의 부모님이 예수를 잘 믿다가 이제 하늘나라를 가셨는데, 그가 이렇게 임종 직전에 딸에게 그 통장을 하나 이렇게 주어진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했대요. 이것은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심지어 네가 같이 살고 있는 남편에게도 말하지 말고 꼭 장롱 깊숙이 그 돈을 보관하고 있다가 꼭 쓸 때가 있을 것이다. 그때 네가 이 돈을 사용하라고 해라. 해서 사실은 남편도 모르는 돈이었어요.
그런데 바로 내가 이 40일 철야기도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그 자녀에게 바로 이 성도에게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 감동을 준 거죠. 너 하나님 앞에 네 부모가 너에게 주어진 그 재물을 헌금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자매가 처음에는 돈이 아까운 마음이 들어서 순종을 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요 잠을 재우지 않으셨어요. 그게 40일 동안 계속되어졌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날 그 아이의 자녀의 그 성도의 자녀가 경기를 일으켜면서 죽어가는 거예요. 했을 때에 바로 그 자매가 하나님 앞에 고백했어요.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면은 제가 교회 목사님에게 기도를 받겠습니다. 바로 치유가 되어진다면은 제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란 걸 믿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은 저는 드리지 않습니다. 했어요. 물론 당연히 하나님께서 이 성도의 자녀를 바로 병원 가기 전에 다시 이 정상으로 회복을 했고, 자매는 그제서야 자기의 삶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하신 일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하늘의 문이 열리고 바로 귀한 천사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서 바로 오늘날까지 지금까지 왕성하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자리에 있게 되어진 거죠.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렵고 외롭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사람을 통하여 환경을 통하여 돕는 천사로 나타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